안녕하세요. 더좋은집 박성돈 팀장입니다. 자, 오늘 제가 와 있는 곳은요, 회덕동에 위치한 1억대 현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분양가는 1억 7,700, 그리고 실입주금은 담보대출로만 700만원만 있으면 이 집을 분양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700만원도 아깝다 하시는 분은 신용대출 조금만 준비하시면은 분양을 받으실 수도 있겠고요. 위치는 회덕동 중에서도 약간 중간 위치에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 버스 정류장 도보 약 7분이면 광역버스 및 시내버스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그 7분 도보권 안에 병원, 은행, 약국, 대형 마트 등 그런 게 다양하게 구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실생활 하는데도 크게 문제가 없는 그런 위치에 있고요. 그리고 차량 약 10분이면 바로 성남권으로 진입을 할 수 있는 그런 지리적 위치도 되게 좋습니다. 그래서 성남분이라든지 성남에서 이사를 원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이 지역을 선호하시는 그런 동네이기도 한데요. 이번에 또 가격이 많이 좀 인하가 돼 가지고 소개를 시켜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거는 전용 17평 그리고 실사용 약 25평 정도 나옵니다. 그렇게 평수는 그렇게 넓지는 않은데요. 가격 대비해 가지고 지금 실입주금 이런 것들이 조금 저렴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고, 복층까지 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복층은 3천만 원 인하된 2억 500만 원의 복층을 분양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실입주금은 3,500만 원. 이것도 신용대출을 받으시면 거의 무입주로 이렇게 분양받으실 수가 있으니까요. 기준층과 복층 두 가지 타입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식자재 마트, 그리고 편의점 이런 것들이 입점해 있고요. 주차장은 필로티는 없습니다. 다 야외 주차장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 보시면 주차는 150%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면도로 넓기 때문에 이면도로까지 활용을 하셔도 될 공간이 나와 있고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도시가스 인입이 되어 있고요. 자, 세대별로 이렇게 개인 창고가 자그마한 게 주어지는데요. 여기는 택배 보관을 하실 수도 있고, 차량 용품이라든지 잘 안 쓰는 레저 용품 같은 거 이렇게 보관하실 수 있는 세대별 작은 개인 창고까지 이렇게 마련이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세대로 들어가 보면요, 무인 경비 시스템 이렇게 잘 설치가 되어 있네요. 자, 먼저 엘리베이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엘리베이터 티센크루프 13인승으로 이렇게 장애인 휠체어까지 탑승될 수 있는 엘리베이터 넓은 사이즈로 설치를 해드렸고요. 문은 현관문 모던한 느낌의 현관문으로 되어 있고, 나비엔 디지털 도어 락을 이렇게 설치를 해드렸습니다. 현관을 보시면요, 현관 이렇게 바닥은 이렇게 그레이 타일에 포세린 타일로 설치를 해드렸고, 좌측편에 신발 수납장에 3칸이 있습니다. 그리고 중간 센터에는 전싱글 수납장으로 이렇게 잘 짜져 있어 가지고 외출하실 때에도 옷 매무새를 한 번 더 보실 수 있는 그런 신발 수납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맞은편에 일괄 수동 스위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중문은 3연동 중문, 자, 망입 중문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열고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들어오면은 구조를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좌측편에 방이 하나가 있고요. 자, 맞은편으로 이렇게 방이 또 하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주방, 그리고 다용도실 있고요. 자, 거기 마주보고 있는 공간에 거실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아트월 뒤편에 안방이 있고요. 메인 욕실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 자, 먼저 거실 설명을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자, 거실은 이렇게 아트월과 소파월 공간의 길이는 이렇게 4, 5인용 소파를 충분히 배치를 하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레이와 화이트의 모던한 느낌의 인테리어를 해드렸고요. 창호는 KCC 이중창호를 사용을 했네요. 이렇게. 자, 이동은요, 앞이 막히지 않았습니다. 뻥 뚫려 있는 시야 개방감 확보가 잘 되어 있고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전체 LDK 구조로 개방감도 좋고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전용이 17평, 실사용 25평. 평수로는 그렇게 큰 중형까지는 안 갑니다. 그래서 중소형 정도의 villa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주방을 보시면은 주방 공간도 나쁘지 않아요. 꽤 쓸모있게 잘 나온 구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동선이 편리한 디귿자 구조로 이렇게 잘 짜여져 있습니다. 자, 아일랜드 식탁 기본적으로 옵션으로 제공해 드리고요. 식탁으로 한 4인용 정도 이렇게 앉을 수 있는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네요. 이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아일랜드 맞은편으로는 냉장고 2대 자리가 확보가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양문형 2대 충분히 배치할 수 있겠습니다. 자, 싱크대는 all white로 화사한 느낌의 인테리어를 했고요. 주방 가구는 한샘 정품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전자레인지 넣으시면 될 것 같고요. 조리대 공간 확보가 잘 되어 있고, 한샘 와이드형 싱크볼, 그 위쪽으로는 환기창 이쁘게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조리대 공간으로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샘 상부 가스레인지 설치되어 있고요. 마찬가지로 위쪽에는 한샘 후드 잘 설치가 되어 있네요. 이렇게. 그리고 아일랜드 식탁 위에는 예쁜 카페 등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수납 공간도 작지 않습니다. 굉장히 여유롭게 잘 되어 있고요. 다음은 주방에서 출입이 가능한 다용도실로 가보도록 할게요. 다용도실 이렇게 미닫이 중문으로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공간 나쁘지 않고요. 바닥은 단차를 두어서 물이 위로 넘치지 않게끔 이렇게 습근식 가능한 공간입니다. 이쪽에 세탁기 공간, 세탁기 자리 확보가 되어 있고요. 자, 세탁기 공간입니다. 그 다음에 그 위쪽으로는 경동나비엔 1등급 보일러가 설치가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없어서는 안 되죠. 다용도실에 환기창 넓은 창으로 잘 사용이 되어 있고요. 자, 서브 수도가 잘 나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다용도실 보여드렸고요. 자, 안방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방 보시기 전에 자, 이쪽에 수납 공간이 3칸이 있는데요. 한 칸, 두 칸, 세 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꽤 넓은 구조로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자, 생필품이나 잘 안 쓰는 물건들 이렇게 배치하시는 공간, 이런 공간 하나 있으면 굉장히 활용도 있게 잘 사용을 하더라고요. 자, 안방입니다. 안방 공간도 꽤 나쁘지 않습니다. 꽤 넓습니다. 이렇게 해서 침대 배치를 하시고 이쪽에는 11자 이상 이렇게 붙박이장 설치할 수 있는 공간이 충분히 나와 있네요. 그리고 안방 욕실입니다. 자, 안방 등이 조금 나간 것 같아 가지고 불이 안 들어오는데요. 이거는 뭐 손을 봐드리면 되고 이렇게 지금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안방 욕실에도 환기창이 잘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샤워 공간 충분히 확보가 되어 있어서 샤워하는데도 큰 지장이 없겠고요. 자, 이쪽에서 이쪽 공간까지 폭이 있기 때문에 샤워 공간도 충분히 할 수 있을 공간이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자, 안방 맞은편에 위치한 공용 욕실입니다. 보시면은 공용 욕실에도 이렇게 환기창이 잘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해바라기 샤워기가 있는 고급 샤워기, 여기 서브 샤워기까지 나와 있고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세면대, 그리고 수건 수납장, 거울로 되어 있는 수건 수납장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 양변기까지 공간이 나쁘지가 않네요. 이렇게 보시고, 자, 방은 다 쓸만하게끔 공간이 잘 나온 것 같아요. 자, 이 방도 나쁘지 않고요. 성인이 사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침대 붙박이장 충분히 설치 가능한 공간이 나오고요. 맞은편에 위치한 마지막 방입니다. 자, 이 방도 방금 보신 방과 같이 나쁘지 않은 공간입니다. 학생방으로도 충분히 사용 가능하고요. 성인 사용하셔도 될 만한 그런 공간이 나오네요. 자, 전체적으로 나쁘지 않은 구조로 이렇게 인테리어가 되어 있고요. 방 자체가 전용 17평에 비해서 방 자체도 나쁘지가 않습니다. 구조가 나쁘지 않고 크기도 나쁘지가 않아요. 자, 이렇게 기준층 다 보셨습니다. 기준층 다 보셨고, 방 3개, 화장실 2개, 그리고 분양가는 1억 7,700, 그리고 실입주금은 담보로만 700만원 이렇게 정해져 있고요. 그 다음에 복층을 보시도록 할게요. 이 현장의 복층은 뭐 크게 복층의 의미라기보다 위쪽 공간을 하나 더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이 하나가 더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훨씬 이해가 편하겠고요. 그리고 위에서 복층으로 이동하실 수 있는 계단이 육안으로 보이지 않게끔 매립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보시면 자, 이렇게 매립형으로 출입구가 만들어져 있는데요. 자, 이거는 계단이 지금 노출이 아니라 매립형입니다. 그래서 제가 계단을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자, 계단이 이렇게 해서 이 계단을 펼치시면 자, 위에 이 공간으로 복층의 공간으로 연결이 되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 계단으로도 위에 복층을 이용하실 수도 있고요. 이 계단이 위험하고 다소 불편할 것 같다 라고 하시면 자, 이렇게 계단이 하나가 되어 있습니다. 자, 내부에 있는 계단이 아니고요. 자, 별도의 출입문이 하나가 있습니다. 한번 그쪽으로 나가 볼게요. 자, 계단을 한 층을 올라가시게 되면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출입문이 하나 나오는데요. 이 출입문을 엽니다. 그러면 이 옥상 전체의 테라스를 이 세대만 사용하실 수 있는 넓은 공간이 나옵니다. 자, 보시면 이렇게 넓은 공간이 나오고요.
기역자 구조에 아주 활용도가 높은 이런 옥상을 전체를 사용하는 세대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복층을 사용하시는데요. 약간 다락방의 느낌입니다. 출입문 이렇게 여셔가지고 이렇게 들어가시면 되는데요. 자, 이 공간이 아까 밑에 1층에서 계단을 내려서 올라오는 그런 공간이었는데요. 자, 한번 열어보면, 자, 이렇게 1층과 연결이 되어 있는 다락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자, 공간은 이렇게 성인이 서서 사용할 수 있는 층고가 확보가 되어 있고요. 복층으로 사람이 생활하기에는 약간 불편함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여기에 수납 공간이라든지 아니면 뭐 공부방 이런 걸로 활용을 하시기에는 아주 충분한 공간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하나의 단점을 꼽는다면 지금 현재 여기는 보일러가 시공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쪽은 전기 판넬을 이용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전기 판넬을 까셔가지고 난방을 하셔야 될 것 같고, 분양가는 2억 500입니다. 뭐 2억 500이라고 한다면 뭐 기준층 하나 값도 안 되는 가격에 이렇게 넓은 다락을 하나 더 가져오면서 이렇게 넓은 옥상까지 이 세대만 우리 집만 사용할 수 있는 이런 큰 옥상까지 사용을 가능하기 때문에 큰 메리트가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쪽에 보시면 뭐 수영장 만드셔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뭐 바베큐는 물론 뭐 여기서 선텐을 하셔도 될 것 같은 프라이빗한 공간입니다. 별도의 현관이 없기 때문에 여기 출입문 위에 이렇게 어닝 하나, 렉산, 큰 렉산을 한 개 사용하시면은 뭐 현관으로도 사용하실 수 있게끔 충분히 시공이 가능할 것 같고요. 자, 주변에는 보시는 것처럼 숲세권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숲세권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자, 이쪽 공간으로 도보를 조금 7분 정도 걸어가시면 다양한 편의시설 그리고 버스 정류장까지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1억 7,700의 3룸 기준층과 2억 500 복층 세대 설명을 다 해드렸습니다. 저는 더좋은집 박성돈 팀장이었고요. 더 좋은 현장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